아, 이건가? 선혈의 포식자? 이것이 선혈의 포식자인가요? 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이것이 선혈? 이런 식의 어그로? 미쳐 날뛴다. 씨발, 내가 그냥 탱캐릭이네, 탱캐릭이야. 적응의 시간을 좀 줘라, 얘들아. 일단 몬탱을 가야 되지? 아, 이거 원래 이런 게임이었냐? 탈론 뭐야? 선혈 포식자는 일반적으로 좋고, 드락사르, 월식 뭐가 좋은 거냐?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씨발 오랜만에 하는데 뭐 이런 새끼한테 지겠냐? 안 그래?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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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지 이거지. 아니, 시간 낭비 오지네? 얘 봐, 얘. 들어가봐, 들어가봐. 아이 씨발, 아우 아파라. 아니, 그것 좀 물어봐요, 마오카이님. 씨발, 뭐하고 있냐. 근데 그라스는 왜 저기서 나와? top 아니야? 우리 top은 왜 안 오? 아, 정신없어. 아, 내가 아는 롤이 이게 맞나? 라인 잘 되는데? 아, 진짜 씨발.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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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지 씨. 내가 필요했구만. 우마야 뭐 신데이루 나니. <laughs> 아니, 존나 오랜만에 하네 이거. 어? 아니, 존나 오랜만이네 이거 진짜. 그래서 위로 올라가겠죠 야스오가 아마?
얘 요즘에 선혈이 대세난다.
위로 아마 여기로 올라오겠죠 야스오가? 딱 봐도? 그러면 대가리가?
너 같으면 유튜브 올라갈 텐데 이 새끼야 저 새끼 같은 대화가 불편해서 했겠냐?
오마야 뭐 신데이루 나니.
불쌍한 녀석. top이나 밉시다. 저 아무것도 없죠? 저 아무것도 없죠? 아, 일단 bottom에 싸움 나고 있어. 일단 아칼리가 들어가고 있어. 일단 궁을 킬 것인가? 아, 카이사가 플레이. 아니, 지금 궁을 쓰고 들어가긴 했지만 이거 답이 없어요. 일단은 전혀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일단은 top 타워를 딱 밀어주면서 이득을 봐야 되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달려!
돌게!
갑자기 들어가서 이거 대가리가 깨지나 싶은데 일단 에코 도망치는 부분은 보여주고 있죠.
수염 없으니까 진짜 잼민이 같.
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여기 결계에 갇혀서 일단은 상대 아무것도 못하고 대가리가 터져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야, 나쁘지 않아요. 이거 에코까지 대가리가 박살났어요. 야, 나 존나 어색해. 아, 나 지금 잼민 시절로 돌아온 것 같아요, 그냥.
왜 이렇게 띵띵해졌냐?
아, 나 진짜, 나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탈론 코치는 우리랑 안 놀아주는 거 아니냐?
씨발, 지금. 아, 잼 시절로 돌아온 것 같아. 원래 나 이러지 않았는데. 씨발. 이거 딱 밑으로 내려가면은 지금 일단 상대 이거 원딜 아무것도 못하고 일단 표창을 맞았지만 이거 따라가는 일단 아칼리 끝까지 따라가고 있지만 여기서 쓰레쉬가 일단은 뭔가를 하지만 여기서 전지현이 나와버린다면 오마야 무신데 유 씨발. 아니 대가리가 개 박살 나면서 이거까지 대가리가 아 씨발 나 모르겠다. 일단 대가리 부셔버렸죠. GG. Nice nice. 일단 첫판 나쁘지 않아요. 첫판이 나쁘지 않아요. 아이고, 빅토르는 좀 너무 아프지 않나. 힘들 것 같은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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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 새끼 플래시가 없나봐. 이 새끼 플래시를 왜 안 쓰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플래시를 안 썼어요. 뭐하는 새끼지? 하루 종일 내가 롤 방송 할까요? 근데 약간 요즘 깨달은 거 있어요. 밖에 쳐나가가지고 브이로그니 뭐니 이런 거 찍는 거보다 방구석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 해서 돈 버는 게 씨발 존나 쉬운 거란 걸 알았다 얘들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방구석에서 게임이나 처하는 게 돈 벌기 쉽다는 걸. 나가서 개 헛짓거리 하면서 컨텐츠 뽑아먹은 거보다 훨씬 쉽다는 걸. 저는 왜 이렇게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불만이 많았었던 걸까요?
참고로 정복자 탈론할 때는.
이거 바람 드래곤, 야 뭐야, 쿨감 10% 어디하고 스킬 가속이 올라가냐? 가속이라는 게 뭐예요? 별 이상하게 다 생겼네. 아, 가속이 쿨감이야. 별걸 다 쳐 바꾸세요 그냥 리그 오브 레전드. 오마야 무신대로. 아니 미친놈 아니야? 근데 이거 게이득이에요. 일단 쉔 보냈잖아. 인정? 어, 인정. 도망칩시다.
어떻게 썼대 뒤에서 송당무가 읽어줬나?
아. 아. 아이 씨발.
이새끼 삼손 마냥 수염 깎으니 귀신같이 떡락하네.
삼손이 뭐야 그래서? 삼촌 손자의 줄임말인가요? 아 씨발. 어? 아. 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솔직히 좀 잡아야 된다. 나이스. 완벽한 유들이 있는 약간 연기를 조져주면서 잔나가 죽나 싶지만 죽지는 않죠. 이거를 참 살아가는 모습이 나쁘지 않나 싶은데 빅토르가 끝까지 따라가고는 있어요. 일단 핑을 찍어야죠 라고 생각했지만 우리 팀원들 봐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빅토르가 뒤에 있는데 일단 빅토르 기한타죠. 여기서 싸움이 한번 이러면 아예 탈량 먼저 들어가지만 여기서 존야로 한번 버텨주면서 일단은 케이틀린 뒤를 넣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제이스가 갈리오를 마무리하는 진짜 이거를 또 갑자기 케이틀린 앞에 점멸을 쓰네. 씨발 뭐하는 템이냐는 돌풍이 템이었네요. 야 개쩐다 씨발. 리그 오브 레전드 뭐냐? 근데 이거 쉔 때문에 들어가기 좀 애매한데? 쉔 또 궁 써줄 거란 말이야. 근데 쉔이 궁 써주면 어쩔 건데? 넌 뒤졌다. 존나 쳐맞을 준비 on? 제발. 아니, 나쁘지 않아요. 상대가 이렇게 무리해서 이니시를 걸어버리면 우리가 이거 역으로 받아치기가 될 수밖에 없죠? 옆으로 들어오는 전재환? Nice nice nice. 들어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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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죠. 나이스. 아! 응, 병신! 아, 완벽하죠.
이 새끼 더 앙아르진 게 예전엔 죄송합니다로 끝났는데 요즘은 뒤에라고 할 뻔했어.
오마야. 모신데이루. 야이 씨발, 야이 씨발, 살려줘 살려줘. 아! 와, 이 씨발, 아니! 아, 이건가? 선혈의 포식자? 이것이 선혈의 포식자인가요? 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이것이 선혈? 이런 식의 어그로? 미쳐 날뛴다 씨발. 내가 그냥 탱캐릭이네, 탱캐릭이야.
아! 나 밥 먹어야 돼. 야, 지금 나 밥 빨리 대표하고 올게요, 님들아. 나 지금 살쪄야 돼가지고 이거 식단 무조건 그거 조져야 돼. 지금 시간 지났다, 얘들아. 밥 먹어야 돼. 큰일 났다. 야! 아니, 야, 나 밥 지금 너의, 아니! 아니, 씨발 지금 2시간 지났잖아요! 오늘 씨발 7끼를 먹어야 되는데 너희들 때문에 이 씨발 지금 너 오늘 2개 먹어야 돼. 지금 좆됐어. 나 지금 살쪄야 돼요. 아니, 너희들 때문이야. 지금 이 보충제로 될 게 아니라고요. 밥 가지고 오겠습니다, 형님들. 아무튼 오늘 먹을 밥은 제가 이제 요즘 식단 팩을 쳐 갖고서 먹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도시락 개념으로 돼 있어요. 이 밥이 세네 숟가락이면 없어지는 밥인데 이걸 다 처먹기만 해도 300칼로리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두 개를 먹습니다. 600칼로리죠. 600칼로리. 이게 칼로리가 낮은 걸 왜 이렇게 쳐 드시나요? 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이런 팩을 조금씩 여러 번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조금씩 여러 번 먹으면 무조건 이득이에요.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조금씩 계속 지속적으로 먹어야 살이 찌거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먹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간을 초과했기 때문에 두 개를 처먹어야 됩니다. 52kg예요. 52kg. 어? 근데 단어 모르는 거 많은 거 같은데 기초적인 거 배워볼 생각 없냐고요? 단어를 모르니까 77만 구독자인 거예요, 님아. 단어를 알면 77만 구독자겠냐? 단어를 모르니까 77만이라고. 넌 뭘 모르나 본데 이 세상은 멍청하면 멍청할수록 돈을 버는 세계야. 똑똑하면 똑똑할수록 씨발 돈 벌기 힘들다니까? 내 영업 비밀을 망칠라네? 이런 팩 존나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치즈 불닭이거든요? 치즈 불닭에다가 영양식 밥인데 여기 있는 게 되게 영양이 좋아요. 맛있다. 브로콜리는 먹을 줄 몰라가지고 브로콜리는 안 먹고요. 야채는 여기 있네요. 여기 고구마, 김치, 닭가슴살. 근데 여기 닭가슴살이 개 끝내줘요. 존나 칩니다. 맛있어. 이렇게 밥을 두 개 다 먹었습니다. 지금 이러면 600칼로리예요. 맛있다. 아. 구독자님 고맙다냥.
잉 아살라말라 뽕따이 한 번만 해줄래?
아이고, 만원 고맙습니다. 만원 고맙다 냥. 잉 아살라말라이뽕.